안녕하세요, 김닥터입니다. 준비물들이에요. 햇반이 있고 닭볶음탕 양념이 있고 감자가 있고 양파가 있고 대파가 있고 닭이 있어요. 닭이 제일 중요하죠. 여기에 추가로 빻은 마늘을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 감자를 썰어야 돼요. 감자를 깎는데 과일 깎는 칼로 하면은 저같이 사과도 못 깎는 사람은 감자를 깎을 수가 없어요. 다이소에서 1,000원이나 2,000원을 주면 이렇게 생긴 감자 깎는 칼을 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이게 있으면 손을 잘 다치지 않으면서 초딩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닭도리탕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감자죠. 닭맛보다 감자 맛으로 먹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요리에는 순서도 중요한데 제가 감자를 제일 먼저 깎는 이유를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닭도리탕을 한 번이라도 직접 만들어 본 사람은 아마 알 거예요. 닭도리탕처럼 쉬운 요리가 이 세상에 없다는 걸. 하지만 한 번도 만들어 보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닭도리탕 그거 만들기 되게 어렵지 않냐? 라고 말을 해요. 자, 감자를 다 깎았습니다. 전 항상 이렇게 감자를 깎기 전에 물을 먼저 끓이면서 시작을 해요. 그러면 감자가 다 깎였을 무렵에는 물이 이렇게 팔팔 끓고 있거든요. 바로 요리가 지속될 수가 있죠. 감자를 먼저 넣지 않고 나중에 감자를 넣으면 닭은 푹 익었는데 감자는 덜 익어서 딱딱한 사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감자를 먼저 넣습니다. 계란을 새로 사왔는데 하나가 금이 가서 그냥 미리 넣었어요. 이렇게 닭고기도 손질을 합니다. 솔직히 닭은 이미 어느 정도 손질이 돼서 잘려서 포장해서 팔기 때문에 굳이 저처럼 껍질 떼내고 난리치지 않아도 돼요. 그래도 찝찝하면 그냥 물로 몇 번 헹궈서 그대로 집어넣어도 무방합니다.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튀긴 닭껍데기는 좋아하는데 물에 불린 닭껍데기는 맛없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양파를 하나 넣어야 돼요. 양파는 주먹만한 양파 하나를 다 넣습니다. 이 정도로 넣어야 단맛이 우러져 나와요. 양념을 직접 만들기 위해서 고추장, 설탕, 소금 등등의 여러 조미료를 준비하다 보면 너무 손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그냥 파는 양념을 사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의외로 정말 중요한 게 대파예요. 이 대파가 이래봐도 찌개에 넣었을 때 그 육즙이 배어 나오는 그 맛이 정말 엄청나게 큰 포인트를 줍니다. 그래서 대파를 저는 큰 걸로 한두 개 정도 넣어요. 잘 씻어서 뿌리 쪽을 깨끗하게 해서 잘 잘라서 넣고, 잎사귀 쪽은 다 버려도 되지만 아까워서 그냥 조금 넣었어요. 자, 이제 뭔가 모양이 좀 요리같이 바뀌어 있죠? 와, 보글보글 잘 끓습니다. 소리를 들어보세요.
영상에는 잘렸는데 마늘 다진 것도 넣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꼭 넣어야 돼요. 마늘 빻은 것도 본인이 직접 빻을 필요 없어요. 요새는 다진 마늘 다 팔아요. 이 양념이 유통기한이 좀 지났는데 뭐 보니까 안 상한 것 같아서 그냥 넣었습니다. 설마 죽진 않겠죠? 계란도 투척합니다. 이렇게 계란을 넣어서 그대로 익히면 약간 수란 같은 형태로 먹을 수가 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뚜껑을 닫고 이제 푹 끓입니다. 자, 노른자가 이렇게 속은 부드럽고 겉은 노랗게 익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고기와 감자가 모두 잘 익었어요. 푹 익었죠? 지금 사진에서는 금방 넘어갔지만, 영상에선 금방 넘어갔지만 실제로 30분 정도 끓인 겁니다. 자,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